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날씨 더워지니까 입맛이 떨어지고 식욕이 이제 이게 좀 감각이 식욕 아, 먹고 싶지 않은 그런 입맛이 없는 계절이 됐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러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아, 옛날 어르신들은 된장에다가 고추 하나 딱 찍어서 아, 물에다 밥 말아서 먹고 보리밥 밥 말아서 먹고 그러면서도 땀 흘려서 일하고 애들 그냥 일곱시 여덟 시 그냥 낳고 그러면서도 그냥 그냥 밥 매려 또 옛날 어르신들 생각해보면 길쌈이라 이거는 무슨 옛날 얘기 같은 소리 하냐고 목사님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부지런하게 잘 먹지 않아도 살려고 하는 그런 어르신들의 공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잘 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오늘도 이런 간증전에 여러분들에게 멘트를 보내는데요. 너무나 우리가 지금 편해졌기 때문에 아, 얼마든지 우리가 맛있는 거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시대에 사는 게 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이런 것을 감사를 못 느끼고 뭔가 더 행복을 찾아서 어, 나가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죄를 멈춰야 되느냐. 음란의 탐욕을 멈춰라. 음란의 탐욕을 멈춰라. 하고 이거를 정해봤습니다. 너무나 이제는 사는 게 어떻게 하면 내가 스릴을 느끼고 어떻게 하면 내가 어, 인생의 맛을 느끼면서 어, 살아갈까 하는 이 정신세계에서 어떻게 하면 열심히 일하고 어떻게 하면 열심히 정말 어, 일하면서 살아갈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스릴 있게 감각 있게 내가 정말 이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음란 마귀가 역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그냥 좀 충격을 주는 그런 것을 뉴스를 듣는다든가 또 충격적인 영화를 본다든가 또 충격적인 음란 사이트 비, 비디오가 비디오 옛날엔 비디오라 그러지만 지금은 뭐 그런 어, 영상을 본다든가 막 이런 것에 막 자꾸 더 충격적인 거 충격적인 거 하다 보니까 제일 충격적인 거 봐도 재미가 없는데 음란 사이트를 보면 그렇게 그냥 스릴을 느낀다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란을, 음란의 탐욕을 멈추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불행합니다. 예, 지금은 어, 그, 그 뭐랄까, 어, 부부가 바람을 피워도 어, 그거를 소송하고 고발하고 막 이런 게 법이 엄청 약해졌잖아요.
간음죄, 간통죄가 약해졌잖아요. 처벌이 약해지다 보니까 완전히 성적으로 문란해져 가지고 아, 성적 음욕의 욕심에 아주 남자들도 여자들도 이 음욕의 욕심에 아, 자꾸 자꾸 어, 커지다 보니까 가정을 지키지 못하고 가정이 얼마 결혼생활 안 돼서 깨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항상 젊음이 그냥 항상 유지될 줄 알았는데 어느 세월과 함께 자기 얼굴과 아, 모습과 아, 이게 초라한 늙어가는 자기 모습 속에서 원욕과 정욕이 끝이면서 뒤돌아보니 너무나 후회만 남는 거예요. 내가 너무나 아, 음란적으로 정욕적으로 살아왔던가 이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인생 남는 것이 후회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많은 상담을 하잖아요. 그래서 인생을 잘 살아가야지 후회가 없거든요. 근데 자기가 너무나 정욕에 탐욕이 많다 보니까 아내의 소중함, 남편의 소중함, 이거를 어, 결혼의 약속을 스스로 깨면서 어, 음란의 탐욕에 따라서 살다 보니까 또 바꾸고, 남자는 여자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여자는 남자를 계속해서 또 바꾸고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런 어? 성적으로 탐욕이 많아서 스릴을 느끼면서 바꿔서 바꿔서 성, 성관계를 해보지만 그거는 결국은 자기의 영혼을 망가뜨리고 자기의 인생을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져서 결국은 나이가 먹어서 후회밖에 없다고 합니다. 저번에도 어, 꽃뱀 좋아하는 남편 풀어냈잖아요. 성중독에 저기 성, 성, 그 꽃뱀 좋아하다가 성병 걸려가지고 고생하는 남편. 그래서 여러분 음란 탐욕을 멈추라는 이런 제목에 여러분 간증에 은혜 받으시고요. 아, 그런 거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말고 눈으로 음란 그거를 보려고, 그런 거 보다 보면 음란 귀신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란 그 사이트 보다 보면 음란 귀신 들어가서 자기도 모르고 정신적으로 막 그런 생각에 몰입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어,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이런 거를 참고 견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기 때문에 창세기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따먹겠어요. 보암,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하는 거 따먹지 말아야 되는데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기 때문에 욕심이 멈추지 않아서 따먹다 보니까 어, 죄로 인해서 이 지구에 쫓겨난 거 아니에요. 그 죄값을 지금도 우리가 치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음란의 탐욕은 마귀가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갈 수 있도록 아름다운 부부의 사랑, 여러분들이 연애하는 그 사랑 그 이어서 결혼까지 꼬링하고 결혼 생활 잘해서 노후에는 정말 서로 등 긁어주면서 행복하게까지 결혼의 약속을 어, 지키면서 어, 의리를 지켜야 돼요. 물론 사랑도 어, 중요하지만 약속과 의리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우리 결혼생활 오십 년 동안에 환란풍파 많았지만 그래도 의리로 여태까지 살아오지 않았는가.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남편을 대화 속에서 우리 장로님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탐욕을 버리고 가정을 지키는, 정말 아내는 남편에게 의리로, 또 살다 보면 애정도 사랑도 식어질 때 있잖아요. 너무 고단하고 힘들고 저거 하지만 그래도 의리, 의리가 있어야 돼요. 친구 간에도 의리가 있어서 끊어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가정의 부부 간에도 의리가 있어서 그래도 정이 끊어지지 않고 노, 노후가 돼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서 서로 등 긁어주면서 우리가 처음 젊었을 때 만난 그 아름다운 사랑이 여기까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우리가 인내 속에서 그래도 잘 살아왔다고 서로 등 긁어주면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잘 아, 젊음의 탐욕, 정욕의 탐욕, 음란의 탐욕, 어, 이런 거 다 물리치시고 훗날을 생각해서 여러분 잘 음란의 탐욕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마귀는 음란의 탐욕을 갖게 만들어요. 눈으로 보암직하게 또 마음으로 음란에게 뭐, 어, 어, 그런 마음을 먹게 하고 이런 것을 다 사탄의 공격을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이 음란의 탐욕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아버지 아름다운 가정 안에서 하나님 이혼이 발생하는 일 없게 도와주시고 부부간에 서로의 아름다운 사랑 가운데 의리로 아버지 하나님 노후가 될 때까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사랑하며 갈 수 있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